팀원 투어!
<laughs> 갑자기 했는데 잘 맞췄죠?
<laughs> 그러니까요. 아, 나 말도 안 하고 했는데 잘했네.
아, <laughs> 그러니까.
잘 따라왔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오빠 머리 했어. 어떻게 알아보셨네요.
아, 잘못했죠?
그, 네.
어저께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후회를 했던 순간이 바로 미용실 앞에서 당당하게 들어갔던 나의 내 자신의 모습.
응. 아, 어. 이렇게.
역시나 예상을 깨지 않고 오늘도 여러분들께 핫한 지역 그리고 정말 대한민국에서 최저가로 아주 멋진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겠다는 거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리면서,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떠나볼 곳은 바로 어딜까요?
네. 음. 네. 네. 음. 어딜까요? 여러분, 호치민, 판티에 그리고 미토로 가보겠습니다.
야!
오늘 가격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즉시 할인가 이십구만 구천 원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방송 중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특전이 돌아간다는 거죠.
네.
바로 오늘 관광과 휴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 여행 상품을요, 사막 액티비티 집차 투어 그리고 모래썰매까지 포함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시간 바로 티켓몬스터 투어 라이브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한, 네. 오! 네. 와우.
뱀!
여러분 타사 비교 한번 필수로 해보세요.
필수.
가성비 만점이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맞습니다. 오전 출발을 추천, 추천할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분들한테 득이 되라고.
그쵸? 네. 그러니까 득이되라고.
네, 득이 되시라고.
<laughs> 그리고 여러분 기내식도 있어요. 베트남 항공 타고 가시면요.
어, 그럼요.
기내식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자유투어와 함께 하니까 요 자유투어는요 정말 믿을 수 있는 여행사가 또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유롭고 안전한 여행 그리고 멋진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여행 만들어 드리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laughs> 네. 네. 음. 그쵸? 네. 그쵸?
제가 보기에는 이천십칠 년에 거의 최저가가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가격 너무너무 괜찮고요.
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삼 일차에 자유일정 선택하는 게 또 있으니까. 진짜 패키지임에도 불구하고 요런 거를.
이야, 나 이것도 처음 보네.
그러니까. 아, 이게 너무 괜찮다는 거지.
오, 그러니까요.
네.
패키지인데 여러분들께서 삼 일차의 자유일정까지도 즐겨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응? 네. 맞습니다.
베트남은 이렇게 또 논모자를 쓰고 시작을 해야, 어, 논, 논.
응. <laughs> 농모자. 아, 논.
음, 여기 이름이 논입니다.
논모자. 아, 진짜?
논. 아이, 그럼요. 논모자를, 이게 또 베트남의 전통 모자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남성용, 여성용이지만, 어, 그럼요.
오. 어. 어. 아, 이게 남성용이에요? 어.
응?
처음에 첫 번째로 할 게 이제 호치민 시내 관광을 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역사박물관부터 우리가 또, 바, 또 우리가 또 가보네요.
어. 그쵸.
어.
<laughs> 근데 이르기까지 뭐 다양한 미술품을 소장하고 있는 역사박물관 방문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딜 가느냐?
음.
오페라 하우스로 갑니다.
오페라 하우스까지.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전 출발을 하시는 분들은 첫째 날에 여러분들께서 아까 저희가 갈 수 있는 거 바로 수상 인형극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 오전 출발 좀, 좀 집중적으로 봐주세요.
응. 그쵸. 수상 인형극. 응. 그쵸. 응. 이튿날 첫 번째 하실 곳이, 가실 곳이요. 전쟁 박물관.
그 프랑스 식민 지배를 받았던 곳이잖아요.
어, 그럼요.
전쟁 박물관에 딱 가셔가지고 그때 그 역사를 한번 돌아보시는 그거까지.
네. 네.
네.
음.
그리고 인민위원회 청사를 또 우리가 방문을 할 거예요.
그렇죠.
네, 호치민의 랜드마크죠.
음.
건물 자체가요, 프랑스 스타일로 이렇게 지어져가지고 되게 멋있어요.
야, 프랑스 스타일.
네, 되게
최근에 또 배틀 트립에서 기가 막히게 나왔죠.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자, 호치민으로 갔다가 이제 저희가 또 이동을 하죠.
응? 그쵸. 어디로 이동을 하냐?
드디어 간다!
<laughs> 미토로 가보겠습니다.
미토시로 여러분들께 이동을 합니다.
네. 음.
미토시에서 또 가장 유명한 건 바로 메콩강.
메콩강이죠. 정말 메콩강은요, 동남아시아 그 최대 강이자 어, 세계적으로 정말 손꼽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세계에서 아마 열두 번째 길이를 자랑하고 있는 강이라고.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메콩강에서 정크선 투어를 하시는데 배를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음. 그쵸. 이렇게 이렇게.
마치 정글의 법칙, 김병만 족장님과 함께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와, 진짜 멋있어. 그쵸? 맞, 네, 지금 저 정크선을 타고 가고 계십니다. 음.
베트남인데 베트남이 아닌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어.
정글이 있을 줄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음, 우리 호치민으로 일단 이동을 해서요.
음. 네.
발 마사지를 받을 거예요.
진짜 기가 막힌 겁니다. 여러분, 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발 마사지 맛 있으신가 봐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정말 전문가가 우리의 이 혈자리를 제대로 눌러드리는 거죠.
어. 여기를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그쵸. 몸의 피로를 싹 푸시라고 요거까지 일정에 딱 넣어놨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저녁을 드시고 어디로 이동을 하게 되느냐, 바로 판티엣으로 이동을 하실 거예요.
네. 음. 음. 드디어 간다!
아우, 나 판티엣 너무 좋아.
판티엣으로 여러분들이 이동을 해보시게 되겠습니다.
마스 진짜 지금 삼 일차잖아요.
음.
요거 진짜 강조드릴 게 너무 많은 게 우리 아까 말씀드린 거 자유선택, 자유일정 선택이 있습니다.
자유선택.
아, 요거 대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삼 일차가 정말 기가 막히죠.
음, 맞습니다.
삼 일차에서 여러분들이 전일정 자유를 택하실 수가 있고요.
음. 네.
나는 판티엣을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 판티엣 반나절 일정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오, 너무 멋있죠.
지금 여기 어디게요?
여기 어디게요?
베트남이에요.
베트남이요.
어, 뭐, 어디 사람이에요? <laughs> 뭐예요?
<laughs> 강원도요.
강원도 사람이에요?
<laughs>
깜짝 놀랐네요. 이 상품을 공부하면서, 이 상품을 진짜 연구하면서, 이 상품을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정말 가장 좋았던 게 바로 이 판티엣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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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근데 집차 투어까지 한번 가져가 보시려면 이 라이브 중에 여러분들께서 결제를 하나라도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그거 말씀드릴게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어, 여기만 가면 섭하지.
우리 섭합니다.
음.
우리 레드 샌 듄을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Red Sand Dune도 좀 볼까요, 우리? 야, 이 Red Sand Dune도 여러분들 안에 이 Red Sand Dune 말 그대로 흙이 약간 붉은색입니다.
<gasps> 오! 네. 응. 그쵸, 그쵸.
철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붉게 나오는데 이곳도 진짜 여러분들께서 방문을 하셨을 때 조금 더 새롭고 이색적인 경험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응. 그쵸? 네. 응. 맞습니다.
음.
여기는요, 여러분.
일몰 보는 게 정말 그렇게 죽여준대요.
경치가 그렇게 좋아요. 어, 경치가 그렇게 좋대요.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삼 일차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판티에 투어를 가냐 안 가냐 선택하실 수 있다.
응? 네. 응.
내가 선택 안 하면 전일정 자유일정.
응.
나는 자유가 좋아요. 나는 프리덤을 원해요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응. 맞습니다.
음,
아, 나는 그냥 호텔에서 놀까 싶기도 했지만 요거는 진짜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판티에, 어, 여기는 진짜.
어차피 오전에 여러분들이 쉬시고, 음, 반일 자유일정 드리고 오후부터 판티에 투어, 지금 여태까지 본 뭐 White Sand Dune, Red Sand Dune, 요정의 숲이 아니죠, 요정의 샘.
그쵸? 응. 응. 로종의 샌드?
아, 약간 몽환의 숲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쉿, 요정의 샘.
<laughs> 그러니까.
네, 요정의 샘, Fishing Village 다 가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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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사 일차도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사 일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포사누이 일단 참탑 사원을 가실 거예요.
네.
네, 무이네 정말 잘 알려지지 않은 그 볼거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다시 호치민으로 넘어와서 마지막으로 또 호치민에 가서 꼭 가야 될 곳, 배틀트립에 나왔던 그곳, 뭐 중앙 우체국부터 시작을 해서 통일궁 그리고 노트르담 사원까지 여러분들께서 다 호치민 시내 관광 저희가 처음에 갔지만 마지막에도 유종의 미를 위해 다시 한번 호치민 시내 관광을 새로운 곳에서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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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응. 응. 네. 네. 저 중앙우체국은요, 노틀담, 우리 이따 또 갈 건데, 노틀담 성당 바로 옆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요, 굉장히 이동할 때도 편하실 거예요.
음. 네. 음.
음.
이 짧은 기간에 이제 여러분들 지금 삼 박 오 일을 왔는데 정말 많은 곳들을 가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또 특별 게스트가 오랜만에 팀원트 어라이브에 찾아왔습니다.
와! 네.
이야!
맞습니다. 와!
본인 입으로 본인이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로 소개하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저는,
그런 사람이군요.
네.
아, 그런 분이셨구나.
이야, 그런 사람이군요. 아, 오늘 약간 컨셉이 약간 좀 시크 컨셉이네요. 어, 오늘 좀 누구시지 아직도 몰라요.
그러니까. 누구시지?
이분이 누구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네. 음.
저희도 몰라요. 이게 왜 앉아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어찌됐든 이분과 함께 예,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네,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아,
네, 소개 살짝.
살짝, 살짝.
네. 뭐라고요?
어, 본인의 이름, 성함, 성함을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성함, 네.
왜냐면 저도 명함 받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성함이라도 좀 알려주시면
어.
네.
저분들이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니까. 아, 닉네임 있으세요?
네. 닉네임?
닉네임 뭐 뿌띠, 뿌띠 이런 거 없어요?
뿌띠.
뿌띠의 집 막 이런.
네.
아, 내가 말해버렸네. <laughs>
호치민 담당하고 있는 김예진이라고 합니다.
야, 우리 젊었을 때 예뻤을 것 같아요.
입니다. 젊, 지금도 젊으세요.
지금 젊으세요.
지금 굉장히 젊은 분이세요.
가발성우님, 이 상품이요, 정말 특징이, 가장 큰 특징이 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음. 네.
저는 알.
가장
가장 큰 특징.
음.
상품의 가장 큰 특.
네네네.
저는 관광하고 휴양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음.
오, 가격은 또 어때요? 가격?
가격 최저가.
어.
정말 이 자유투어와 또 함께하고 있는데 이 자유투어만의 정말 이 매력이 뭘까요?
음. 음.
이 상품.
아니, 네, 자유투어.
자유투어. 한, 이 상품은 여러분들 자유투어와 함께하고 그 자유투어만의 <laughs> 매력이 뭘까요?
네, 그쵸.
일단은 상품 보시면 그 베트남 항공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베트남 항공 오전
음.
오전 출발이고.
출발이고 아까 강조해 주셨던 것처럼 수상인형극이
그럼요.
그쵸.
오전 출발에 수상인형극이.
포함되어 있는 게.
음.
그렇죠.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아.
자, 오늘 어때요? 좀 방송을 좀 와보니까 어떤가요? 여기 이 자리 그리고 이 방송.
음. 음.
물론 마음에 안 드시겠죠? <laughs> 제 헤어스타일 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음. 네.
네?
할 말이 없나요? 아, 제...
아니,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돼요. 우리 담당자님은 네.
아, 글씨를 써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오늘 느낌이 어떠십니까?
어. 음.
이 방송 해보니까 와보고 직접.
너무 떨려요.
어.
머리 크기에 저 때문에 굉장히 작아 보여요 지금.
그러니까 아니 저희가 지금 이렇게 앞에 나와서 그런 거예요? 원래 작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 원래 아, 원체 지금 얼굴도 자그마하시고
아니에요. 저 뒤에 있어가지고.
진짜 작으세요.
쇼호스트 준비 중이시냐고.
어.
<laughs> 오늘 저희가 호텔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아니, 이 호텔이 지금 저희가 그 넘어가서 판티엣으로 넘어가서 묵는 곳이 바로 더 세일링 베이.
음. 음.
어, 이 호텔은 좀 관광객들의 반응이 어떤가요?
맞습니다. 음.
어, 우선은 해변에서 가까워서 자율정을 즐기시기에 좀 부족함이 없고
음.
음.
야외 수영장도 되게 잘 돼 있어서
아, 네.
네.
그 자율정을 선택하셔도 충분히 휴양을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뒤에가 세일링인 건가요? 말씀하신 여기가 세일링인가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가 지금 세일링 베이
어.
어, 네, 네.
호텔.
네.
진짜 이 부가 진짜 도보로 이 분 맞네요.
해변하고 거리 보세요. 거의 손 한 뼘이에요.
와, 진짜요?
해변하고 거리가 거의 손 한 뼘으로 정말 가깝게 지금 나와 있는 게 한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나와 있죠?
유월까지 있고, 네, 휴, 그, <laughs> 특수,
유월까지. 아, 오늘 이번에 또 수화, 수화, 이번에, 이번에는 또 수화로.
어, 어, 약간 수아스틱하게.
연휴, 연휴.
야, 조성우님!
네, 맞아요.
어.
야, 센스 있게 또 맞췄어요. 맞아요. 연휴 기간 때.
연휴?
연휴 기간도 포함돼 있어요.
맞아요. 베트남이란 나라는 좀 뭐가 매력이 있을까요? 사람들은 좀 어때요? 좀 친절할까요?
사람들 친절하죠.
오, 감사합니다.
오. 네.
<laughs> 정말 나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친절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없단, 없다고?
채팅창을 좀 안 읽었는데 어, 담당자분이 거의 혁오랑 맞먹, 맞먹는 것 같다고?
네. 어. 왜, 왜? 아, <laughs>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아, 혁오.
왜요?
<laughs> 혁오 컨셉이, 컨셉이 있어요.
뮤지션.
혁오, 혁오 컨셉이. <laughs> 뭔지 알죠? 자, 우리 어땠나요? 다 착해요.
음.
베트남 사람들은 다 착하죠? 네.
음.
네.
맞아, 맞아. 뭔지 알아요.
<laughs> 오늘 좀 나와보시니까 어때요?
네.
좀 소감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음.
소감이요?
네.
아, 그쵸.
그렇죠. 그러면은 제가 어, 물어볼 게 질문이 딱 두, 원래 사전에 말 안 해주는데 딱 두 가지예요.
네.
첫 번째는 마지막 소감 물어볼 거고요. 두 번째는 호치민으로 삼행시를 시킬 겁니다.
어, 지금 막 생각해 보세요.
이거 왜 말 안 해주셨어요?
본인도 말을 안 해주셨거든요.
막 화내셨어요, 약간.
<laughs> 없던 걸로 하고 다...
응. 야?
자, 자 오늘 담당자님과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담당자님 어떠셨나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되네요.
아, 너무나도 괜찮은, 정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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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업그레이드 되는 그 베트남 호치민이었고요.
네. 음. 네. 네, 저는 지금까지 티켓몬스터 투어 라이브 쇼호스트 이혁이었고요.
네, 저는 티몬투어 라이브 어, 쇼호스트 박성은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호치민으로 떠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안녕!